오늘 찾아온 곳은 청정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진도군 지산면. 찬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이면 여지없이 생각나는 오늘의 주인공 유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주렁주렁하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유, 어유, 이게 왜 젊은 분이 계시네. 아니, 들어온 입구부터 상큼하고 그냥 맛있는 향이 솔솔 나는 유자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야, 아니 근데 아니 보니까 젊은 분이 계셨네요.
어, 제가 뭐 젊기는 한데 아직은 초보 농사꾼이라 그냥 예쁘게만 봐주세요.
예, 예. 와.
<laughs>
육 년차 청년 농부 천정민 씨를 소개합니다. 이 넓은 곳을 혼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저 혼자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요.
네.
이제 저희 아버지랑 같이 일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 아, 이게 누가 계실 줄 알았어. 아니, 사실 아버님의 그러면 대를 이어서 어, 이 대째.
예. 아, 그렇죠.
와. 지금 뭐 뒤에도 지금 어마어마한 유자가 많이 있는데 지금도 어떻게 유자 수확 시기입니까?
예.
어떻습니까?
아, 지금 수확을 진행 중이고 있고요.
예, 예.
이제 얼마 안 가서 다 수확을 할 겁니다.
아, 일단 뭐 제가 왔으니까 미력 하나만 좀 도움을 좀 드려도 될까요?
어, 저는 좋죠.
아, 그래요? 아, 표정이 싹 밝아지시는데 좀 도와드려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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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시죠. 으이씨. 자. 아, 여기가 생각해보니까 초입이었네요.
네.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저 안쪽 와야 돼요?
네.
아니, 괜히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지금. 나무마다 노란 전구를 매단 듯한 진풍경. 주렁주렁 풍장을 이룬 유자가 눈부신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천정민 씨 농가도 유자 수확철을 맞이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그러면 여기가 아버님, 아이고,
아버님 되십니다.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아이고, 반갑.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네. 처음에 이 농장을 찾아왔는데, 아니, 굉장히 그 젊은 농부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예. 예, 우리 아들.
이야.
<laughs> 자기 농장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버지 농장 나중에 이어받아야 되니까 지금 이제 열심히 배우는 중이죠.
네. 네. 보니까 굉장히 큰 농장이고, 뭐 지금 오면서도, 아, 그 유자의 향이 너무 좋아요.
네네. 예. 예.
곳곳에 씹고 그러는데.
예.
네.
네네네.
우리 농장의 유자는 다른 농장하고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까?
우리 농장 유자는 이제 여기 보면은 아래에 이렇게 보시면 제초제를 안 써요.
네.
어, 예, 초생재배랍니다.
오, 제초제를 안 써요?
보시면 전부 다 풀이잖아요.
음.
다른 데는 이렇게 풀이 없지만 전부 다 풀이어서 타 지역보다 향이 강해요. 향이 강하고 해안선 기후를 타고 나가 향이 강하고 앞으로는 몇 년 아니면은 상당히 진도와 유자로서 어, 많이 뜰 것 같습니다.
아. 아. 직접 만든 액비를 사용한 초생재배로 건강하게 키워낸 유자. 아버지와 아들의 정직한 손길 아래 보다 향기로운 유자가 탄생했습니다. 저도 일손을 거들어봤는데요.
예, 그렇게, 그렇게 따시면 됩니다. 아, 잘 따셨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유자는 아무래도 가시가 있다 보니까 요거를 좀 수확할 때 신경을 써서 수확을 하면 된다.
네네. 예, 예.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가더라, 공장으로 나가더라.
아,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따면 이중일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이중일을 한 번 더 따서 이중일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러죠.
아, 손질을 해야 되군요.
손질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따시는 게.
네. 음, 가시를 피해 조심조심 작업의 속도를 올려봅니다. 일하는 와중에도 새콤달콤한 유자 향이 자꾸만 저를 유혹했는데요. 그 진한 향이 취해 직접 맛을 보기로 했습니다. 아우! 아우죠? 아우! 아!
비타민 C가 풍부해집니다.
비타민C 충전 완료! 힘을 내서 오늘의 수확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잘 익은 황금빛 유자 말고도 또 다른 황금이 열리는 비밀 창고가 있다고 하는데요. 야, 여기도 뭐 어마어마하네요. 어? 야,
이게 제가 말한 겁니다.
이게요?
네.
이게 황금이에요? 아니, 색이 이게 뭐, 이게 뭐, 전혀 황금하고 색깔이 너무 먼데요.
네, 이게 황금입니다. 아, 아직 제철이 아닙니다.
아직?
아직입니다.
아직이에요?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아깝다.
저희 일월에 황금 색깔입니다. 황금 색깔.
황금 색깔. 와, 근데 모양새가 제주도 가면 좀 있는 그거 아니에요?
아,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네.
네, 근데 저희는 한라봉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황금봉입니다.
황금봉.
예.
아니, 이, 이름이 굉장히 재밌어요. 황금봉.
네, 아홉 개의 농업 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새로운 이름을 만들자.
네.
그래서 황금색이니까 황금봉으로 해보자.
아. 네. 오. 이 황금봉을 재배함으로써 우리 또 농가에도 좀 도움이 됩니까?
네.
어떻습니까?
어, 물론 도움이 됩니다. 보통은 일월에 수확하는 작물이 별로 없을 텐데, 이제 이 황금봉 같은 경우에는 일월부터 나오거든요.
네.
일월부터 이제 구정까지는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 이제 그때 수입원이 가장 많이 나오긴 합니다.
오. 겨울철 효자작물로 이름값을 톡톡히 하는 황금봉. 머지않은 겨울, 이곳이 온통 찬란한 황금빛으로 물들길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열심히 수확한 유자의 진짜 맛을 볼 차례인데요. 갔다 온 유자의 과피를 썰고 유자즙을 낸 뒤 꿀과 함께 버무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면 초간단 유자꿀차 완성. 음.
아, 유자 하나만 넣으신다고?
와, 이 향으로 끝냈네. 와.
아, 이게 재밌네, 맛이. 처음에는 강한 신맛이 확 올라오다가 약간 유자차가 내려가면서 살짝 단맛이 나네.
네. 네.
요거는 진짜 말 그대로 건강한 신맛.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저만 먹어서 죄송하니까 아버님도 좀 만들어드리고, 네, 두 분도 좀 드시고 그러죠.
아, 그럴까요?
네. 속을 뜨끈하게 데워주는 유자꿀차 한 잔에 피로가 단번에 날아가는 것 같은데요. 햇 유자처럼 싱그러운 이십 대. 청년 농부가 품은 앞으로의 꿈은 무엇일까요?
계획은 일단 일 차 생산은 잘 된 것 같으니 우선 이 차로 이것을 식품으로 만들 수 있고 아니면 화장품으로 만들 수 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사업을 크게 키워나갈 예정이고요.
네. 네. 음.
삼 차 산업으로 그 사람들을 모아서 체험을 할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체험 공간까지 마련해 놓고 오셔가지고 이제 유자 식품 또는 화장품 같은 것도 즐기고 여기를 한 바퀴 거닐면서 유자의 향기 한번 취해보라 라는 장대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음. 아. 그 꿈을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아버님 박수 한번 쳐드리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야, 아들 멋지지 않습니까? 야.
우리 중년이 육 차 산업을 해서 가공을 한다? 이 나이는 좀 늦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세들이 하는 걸 밀어주는 선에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네. 깨끗한 물과 땅, 따뜻한 바닷바람, 그리고 농부의 꿈으로 만든 향기로운 결실. 황금보다 귀한 유자와 황금봉으로 올겨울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